네, 안녕하세요. 고난도 실전 모의고사 제오 회 사 번 문제 들어갑니다. 사 번 문제는 글의 순서를 맞추는 어, 문제인데요. 먼저 주어진 글을 읽고 어, 그 다음에 A, B, C 중에 어느 것이 먼저 오느냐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전체 글의 소재와 흐름을 어, 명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고요. 어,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어, 대명사 그리고 어, 연결어구, 어, 접속사 등에 주의를 하면서 논리적인 어, 상관관계를 파악하면 어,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어, 글의 순서 문제는 전체 지문을 읽지 않고도 아주 쉽게 어, 일부만 읽고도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전체 문장을 다 읽어보면서 독해력도 함께 길러서 어, 여러분들이 또 학습이 어, 진정으로 재미있고 그리고 진정으로 여러분들 독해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학습이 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어, 주어진 문장을 보도록 하죠. Energy is not always available where it is needed. 자, 에너지라는 것은 언제나 이용 가능하지는 않다. Where it is, 그것이 필요한 곳에서. 그렇죠. 항상 있진 않으니까. 그러므로 it must be transported. 필요한 곳에 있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운송되어져야죠. 운반되어져야 된다. 전송되어져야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An example of this can be seen. 이것에 대한 예는 <clears throat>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어디서? Power plant. 바로 발전소에서 power plant that produces large amount of electricity. 아주 많은 양의 전기를 생산해내죠. Intended to serve many households. 많은 가정에 제공하는 의도로, intended, 제, 그러한 의도로. 에너지, 전력이라는 것은, 에너지라는 것은 전송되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A번으로 할게요. Hydrogen created by this process. The hydrogen이란 말은 나올 수가 없죠. 앞에 hydrogen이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 근거가 없습니다. 그래서 맥락을 따라 생각해 볼 때 A번은 나올 수 없고요. B번 Electricity can be moved relatively easily. 아, 상대적으로 더 쉽게 over power lines. 아, 전선을 통해서 어, 이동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연결이 잘 되고 있죠. 앞에 power plant에서 전송되어지는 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B번으로 바로 연결되어지기 때문에 B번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C번으로 될 수도 있겠죠. 자, C번 가볼게요. To solve this problem. This도 지시 대명사죠. 어, 이러한 지시 형용사죠. 그렇지만 지시 대명사처럼 지칭하는 대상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engineers convert energy. 자, 어, 주어진 글에서 연결될 수 없는 어, 것이 바로 어, 어떤 이유냐? This problem, engineer, convert energy 이런 말들이 나올 수 없는 거죠. 그럼 정답은 B번으로 가게 돼 있고요. 자, electricity can be moved relatively easily over power lines. 자, 아까 했죠.
전선, power line을 통해서 이동하고요. The transportation of some other kinds of energy, however, is 어, 어떤 다른 종류의 에너지의 전송은 however is not so simple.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문제 제기를 하고 있죠. 어, sunlight를 예를 들어보면 for instance cannot be directly captured. 바로 포착되어지고 transported 전송되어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 제기가 됐죠. A번으로 갈 수 있을까요? Hydrogen 안 되죠. 그럼 C번으로 갈 수 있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자, 두 개의 지문, 전체적으로 나누어진 네 개의 지문 중에서 두 개의 지문만 읽어도 거의 정확하게 답을 찾을 수가 있죠. 자, C번 계속 해볼게요. Engineer convert energy를 into form. 어떤 형태로 바꿔야 돼요? That is easier to transport. 전송하기 쉬운 형태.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sunlight is used. 태양이 태양광이 사용돼요. To split water를 물을 쪼개죠. Into hydrogen and oxygen. Hydrogen 나오네요. 그 다음에 A번으로 보면 hydrogen created by this process, 이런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hydro 수소는 is transported, 전송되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In pressurized container, 압력이 어, 부과된, 그러니까 압축된 그런 압축된 용기에. Perhaps to a city, 아마도 도시로 가겠죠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There, 거기에서 the hydrogen can be used, 사용되어질 수 있다. 수소가 to run fuel uh, cell, 연료 전지를 어, run, 음, 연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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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지를 가동하도록 어, installed in the vehicle, 그 차량 안에 에, 설치되어진 그런 연료 전지죠. In this way, 이런 식으로 solar energy가 can be used, 사용될 수 to operate a car, 자동차를 어, 운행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다. 작동시키기 위해서 사용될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글의 순서 어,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으로 모든 모, 지문의 내용들은 거의 대부분 흥미로운 내용들이에요. 우리가 잘 살펴보면. 그래서 어, 문제를 풀었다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전체 글의 어, 스토리를 이해하고 다시 한번 요약문 완성을 하셔서 어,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글을 보는 안목도 키우시고 흥미롭고 재미있는 학습으로 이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